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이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는 방금 육 일 지방선거에서 경기 경남지사 그리고 인천 울산시장 후보로 나설 사람의 경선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어, 관심이 높았던 경기지사 후보로는 김은혜 의원, 경남지사 후보로는 박원수, 박완수 의원, 인천시장 후보에는 유정복 전 인천시장, 울산시장, 어, 후보로는 김두겸 전 구청장이 뽑혔습니다. 후보 경선 투표는 지난 이십 일에서 이십일 일 사이 실시되었고 책임당원 선거인단 투표가 오십 퍼센트 반영되고 일반 국민 여론조사가 오십 퍼센트 반영된 겁니다. 이것은, 어, 지난 대선 후보 경선 때 적용했던 그 규칙을, 어, 되풀이한 겁니다. 이 가장 큰 관심이 모여졌던 경기지사 경선에서 김은혜 의원이 오십이 점 육칠 퍼센트 득표율을 보였습니다. 현역 의원의 경우에 오 퍼센트를 빼는데도 빼고도 오십이 점 육칠 퍼센트 득표, 유승민 전 의원은 사십사 점 오육 퍼센트, 상당한 차이입니다. 상당한 차이로 이겼습니다. 아무래도 김은혜 의원이 윤석열 당선자 대변인, 어, 등등을 하면서 윤석열 당선인이 미는 사람이다, 이른바 윤심이다, 이게 크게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지사 경선에서는 박완수 의원이 오십오 퍼센트의 득표율로 이주영 전 해양수산부 장관을 이겼습니다. 이주영 전 해양수산부 장관 하면은 세월호 때 아주 고생하신 분인데 이분은 사십이 점 일일 퍼센트 득표에 그쳤습니다. 인천시장 경선의 경우에는 유정복 전 인천시장이 오십 점 삼이 퍼센트, 안상수 전 인천시장이 이십육 점 구구, 이학재 전 국회의원 이십이 점 육팔, 유정복 전 인천시장이 압도적입니다. 울산시장 경선에서는 김두겸 전 구청장이 삼십팔 퍼센트, 서범수 의원이 이십칠 퍼센트, 어, 이렇게 해가지고 김두겸 구청장 출신이 에, 뽑혔습니다. 그리고 이 이외에도 어제 발표된 걸 보면은 대전시장 후보에는 이장우 전 의원, 그리고 충남지사 후보로는 김태흠 의원, 충북지사 후보로는 김명환 전 의원, 이런 분들이 뽑혔는데, 여기서도 어, 윤석열 당선인과 친한 사람들이, 친한 사람들이 에, 뽑혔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현재는 윤석열 당선인 밀어주자 하는 이런 분위기가 특히 이 국민의힘 당원들 사이에서 어, 굳어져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를 들면은 충남에서는 삼선의 김태흠 의원이 현역 출마 감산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하고도 오십 점 팔 퍼센트로 어, 압도적으로 뽑혔고요. 충북도지사 후보로 나온 김명환 전 의원은 이분이 원래 경기지사로 출마할 것으로 알려졌는데 방향을 틀었습니다. 그런데 사십육 점 육 퍼센트의 득표율로 어, 박경국 전 충북도 부지사 삼십 점 육 퍼센트를 젖히고 이겼습니다. 김명환 전 의원 또한 어, 대선 과정에서 윤석열 당시 후보를 적극적으로 밀면서 김종인 씨를 견제한 걸로 해가지고 인상이 깊습니다. 이렇게 되면 충북에서는 김명환 대 민주당 노영민 전 대통령 비서실장의 양강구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세종시장 후보로는 최민호 전 세종시 당위원장이 육십칠 점 오 퍼센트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점점 유월 일일 지방선거의 큰 그림이 지금 잡혀지고 있습니다. 김은혜 의원은 경력이 상당히 단단합니다. 이분은 케이엠비씨, 엠비씨 보도국 사회부 경찰 기자로 출발했습니다. 여성으로서 좀 상당히 고된 일인데, 그 다음에 정치부 기자, 천구백구십구 년부터는 엠비씨 뉴스데스크의 앵커를 했고요. 미국 스탠포드대 유학 경험도 있고, 그 다음에 청와대 이명박 시절에 청와대 대통령실 대변인 제일 부대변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홍보수석실 제이 대변인, 그 다음에 이명박 대통령 시절 말기에 케이티로 옮겨가지고 전략실 실장, 케이티 커뮤니케이션실 실장, 엠비엔 뉴스도 진행을 했고, 이 년 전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에 출마를 해서 경기 성남 분당갑에서 어, 당선되었습니다. 또 미래통합당 대변인도 했고 국민의힘 대변인도 했습니다. 이 대변인 전문인데 청와대 대변인, 국민의힘 대변인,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대변인, 어, 뭐 한국기자협회 이달의 기자상, 기자협회 특종상 등등 정통 기자 출신입니다. 근데 최근에 대통령 당선인 대변인을 하면서는 상당히 비판도 많이 받았습니다. 너무 앞서 나가는 이야기를 하면서 특히 이 청와대 이전과 관련해 가지고 어, 여러 가지 아주 격한 말을 해가지고 청와대 이전을 돌이킬 수 없는 걸로 굳히는데 앞장서 가지고 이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책임질 부분이 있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은 대구가 본거지인데 갑자기 경기도로 옮겼다는 점에서 핸디캡이 있었지 않느냐 생각이 듭니다. 김은혜 의원은 천구백칠십일 년생이니까 만 오십일 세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뭐가 가장 큰 주제가 되겠느냐 하면은 현재로는 검수완박인 것 같은데, 요 검수완박 문제가 극적으로 어떻게 타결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뭐냐, 이걸 아마 준비를 해야 될 겁니다. 우리나라는 워낙 이 급변하니까 어떤 큰 주제를 가지고 뭐 몇 개월씩 끌 수가 없습니다. 일주일 단위로 다 이게 주제가 바뀝니다. 유월 일일 국민들이 투표장으로 나갈 때 그때 가장 큰 주제는 뭐가 될 거냐. 그 한 일주일 전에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을 방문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한국 대통령이 미국에 가는 게 아니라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에 옵니다. 그러면 윤석열 바이든 이 회담이 지방선거에 꽤 큰 역할을 미칠 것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윤석열 당선인을 상당히 우대를 했습니다. 당선 확정되자마자 다섯 시간 지나지 않아서 직접 전화를 걸어서 축하를 했다든지 한미일 동맹이 복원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똑같은 일이 사 년 만에 되풀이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지방선거 하루 전에 싱가포르에서 트럼프 김정은 회담이 있었습니다. 그게 세계적 뉴스가 되는 바람에 지방선거에서 완전히 당시 자유한국당이 폭망했습니다. 이번에는 그게 북풍이라면은 이번에는 미풍, 미국으로부터 바로 오는 바람으로 이번에 국민의힘이 큰 덕을 볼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나 지금 잠복해 있는 몇 가지 문제가 어, 어떻게 될지. 어쨌든 경기지사가 큰 승부처입니다. 서울, 부산은 아무래도 국민의힘이 유리하다. 결국 승패는 경기지사와 인천시장에서 결판이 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감사합니다.